안녕하세요. 한국강사교육진흥원에서 그대 사랑처럼 그대 향기처럼의 저자 12인의 감성 시인과의 특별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2022년 7월 1일, 네, 금요일이죠. 21시에 시작합니다. 함께 하실까요? 12인의 감성 시인과의 만남, 김순복 시인, 박희숙 시인, 송남두 시인, 신용주 시인, 이마록 시인, 이미경 시인, 이혜숙 시인, 장혜자 시인, 전준석 시인, 조경순 시인, 허미숙 시인, 홍유경 시인, 이상 12인의 감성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성시인 김순복, 엄마의 바램. 엄마를 생각하면 늘 가슴이 아련하다. 엄마와 지낼 시간이 점점 줄고 있다. 오늘은 오지 않아. 지금 이 시간도 다시 오지 않아. 엄마의 전화번호를 누르다 깜짝 놀랐다. 엄마한테 전화가 걸려왔다. 우리 큰딸 목소리 듣고 싶어 전화했다. 아, 엄마. 감성시인 박희숙, 꽃밭. 참 예쁘다. 꽃봉오리는 나비를 기다리고 참 그립다. 나는 그대를 기다리고 나비와 그대 함께하면 좋겠다. 감성시인 송남두, 새벽달. 회색빛 하늘 높게 뻗은 소나무 사이로 은은한 새벽달, 흩어져 반짝이는 별, 간간이 들리는 이름 모를 새소리, 새벽 이슬처럼 촉촉한 이 행복, 곤히 잠든 당신과 함께 보고 싶다.
감성시인 신용주. 봄. 봄을 기다리다 눈을 감았습니다. 연두빛 세상이 그려집니다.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온 세상에 생동감, 화창함, 그리고 탄생을 알려주는 봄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대가 봄 오래전에 다가와 웃는 얼굴로 꽃을 피우고 내 안에 머무는 봄. 감성시인 이마로. 꽃바람. 산을 탄다. 능선을 타고 밧줄을 탄다. 하얀 꽃이 바람을 타고 내 곁을 스쳐 지나간다. 능선과 밧줄, 산을, 아니 나는 지금 그대 곁으로 가고 있다. 감성시인 이미경. 그대 생각. 장미를 보면 그대만 생각나는 건 내 곁에 그대가 없어서이겠지요? 장미 한 송이가 30송이가 되던 날 우린 연인이 되었지요. 어느 날 장미를 봐도 그대 생각이 나지 않으면 어쩌지요? 아, 그대가 기억하면 되겠네요. 감성시인 이혜숙. 수선화. 그대 보고 싶어 돌담 옆에 수선화 몇 포기 심었다. 찬 겨울 언 땅에 알뿌리 깊이 박고 해마다 어김없이 꽃 피운다. 변치 않는 그대 사랑처럼, 변치 않는 그대의 향기처럼 그 향기에 취한 나 어찌 그대를 사랑하지 않으리. 감성시인 장애자. 장미. 봄에 학교 울타리에 피었던 장미꽃이 늦가을에도 피었네요. 봄장미는 화려하고 늦가을에는 동백을 닮았어요. 활짝 핀 장미 넝쿨로 발길이 가네요. 손 하트를 하며 사진을 찍었어요. 찍고 보니 장미꽃 닮은 그대의 얼굴이네요.
감성시인 전준서, 여행. 날짜를 잡아놓고 기다리던 시간, 드디어 출발! 일상의 짐을 털어놓고 떠난다. 그대와 함께하니 온 세상이 나의 것. 감성시인 조경순, 엄마의 향기. 봄날 꽃을 보면 엄마 향기가 코끝을 자극한다. 엄마는 늘 나에게 향기를 선물했다. 엄마, 당신이 보고 싶다. 감성시인 허미숙, 꽃밭. 꽃밭에 물 주고 잡초 뽑고 사랑을 심었다. 심은 사랑이 꽃을 피웠다. 꽃밭을 내 안에 담았다. 힘들 때 찾아가면 마중까지 나오는 당신 사랑이 활짝 핀 꽃밭. 감성시인 홍유경, 새가 되면. 당신이 보고 싶은데 너무 멀리 볼 수 없네요. 어디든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는 새가 부럽기만 하네요. 새가 되면 당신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은 벌써 새가 되어 당신 곁으로 날아가는 중이랍니다. 12인의 감성시 어떠셨나요? 7월 1일에는 각자 시인들의 감성시를 시인의 목소리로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감성시와 함께하면 모든 일상이 시가 됩니다. 행복은 삶에서 덤입니다. 7월 7일부터 한국강사교육진흥원에서 윤보영 시인학교 첨삭지도반 8기가 시작됩니다. 네, 7월부터 감성시와 함께 해보실까요?